안녕하세요, 포크내사랑입니다. 자, 이 톤급 장비 귀한 거 다들 아시죠? 어, 오늘은 코벨코 에스케이 이이공 십칠 년식 모델 준비해 왔습니다. 자, 한 이 년, 작년인가 어, 판매됐던 장비 재매입해 갖고 깨끗하게 어, 도색을 한번 했습니다. 차주분이 뭐 사용은 그렇게 많이 안 하셨는데 조금 험한 일을 하다 보니까 좀 외관에 조금 기스가 좀 많이 났습니다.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전체적인 올도색을 좀 했는데 차는 어, 출고될 당시처럼 다시 깨끗하게 원복을 시켜놨습니다. 지금 보시면 이렇게 버켓 삼 종, 대버켓은 기존에 쓰던 대버켓이고 본버켓하고 조버켓은 어, 신품으로 다시 이렇게 구비를 해놨습니다. 어, 차에 누유되는 부분 전혀 없고요. 어, 지금 뭐 올도색을 해놓으니까 깨끗한 게 신차처럼 보여집니다. 자, 하부 상태는 지금 구십 퍼센트 아주 양호합니다. 신품을 교환한 지 얼마 안 됐고요. 외판에 뭐 찌그러졌던 부분 전부 다 판금, 어, 도색까지 다 이루어졌고요. 자, 어디 하나 찌그러짐 없이 깨끗하게 지금 관리되어 있습니다. 미니 굴삭기는 현장 조건 때문에 이래 부분적으로 찌그러진 게 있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이렇게 도색이 들어갑니다. 자, 그러나 이게 차를 전차주가 어떻게 사용을 했든 간에 다시 가지고 와서 이렇게 깨끗하게 만드는 게 저희 또 일이니까 아주 깔끔하다는 게 느껴지실 겁니다. 자, 엔진오일하고 필터류도 새 걸로 다 교환을 해놨고요. 그 정도로 관리 상태 아주 좋습니다. 시동도 잘 걸리고 매끈한 동작, 그리고 힘이 아주 좋습니다. 자, 일 점 칠 톤에서 조금 부족한 힘은 이 톤급 장비 사용해 보시면 아, 충분한 힘을 느껴볼 수, 보실 수 있을 겁니다. 자, 요 장비 지금 십칠 년식인데 천팔백에 광고 중이니까, 어, 요 장비 관심 있으신 분은 언제든지, 어, 하단에 전화번호 있으니까 언제든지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.